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락글씨 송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의 구조와 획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같이 한글의 구조가 어떻게 생겼고 또 획의 변화에 따라서 글씨가 어떻게 변화되는 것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글의 구조 변화. 한글은 이제 가로형 받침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될 수가 있죠. 이 한글의 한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되죠. 구조는 이렇게 자음과 모음, 받침, 초성과 중성, 종성으로 이렇게 변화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초성이 획의 변화를 보면 이렇게 한번 봅시다. 초성이면 이제 히읗이 되는 거죠. 히읗이 이제 그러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이런 식이 되죠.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되겠고요. 다음은 이제 중성의 변화가 될 때는 어떻게 되는가? 중성의 획이 변화 를 참 챙겨봅시다. 이렇게 중성이면 이제 모음이 되죠. 모음이 되니까 이게 이제 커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히읗은 그대로 넣고 이게 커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세 번째는 종성의 변화 한번 살펴보죠. 종성이면 이제 한 니은이 되겠죠.
히읗, 아, 여기서 니은이 이렇게 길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글자가 보통 초성, 중성, 종성으로 이렇게 받침까지 있을 때 초성, 중성, 종성까지 되어 있는데, 초성이 바뀔 때는 변화가 되면 히읗 이라는 것들이 켜지고, 중성이 이제 변화가 생긴다면 그 다음에 종성의 변화가 생긴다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변화가 되겠죠. 이렇게 이제 초성일 때는 이렇게 히읗이 크고요. 중성일 때는 이 모음이 크고요. 종성일 때는 받침, 초성, 중성, 종성 이렇게 변화가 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한글의 구조를 이해하고 획, 초성, 중성, 종성의 획의 변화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글씨 변화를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방향입니다. 글씨의 이제 방향. 네, 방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방향. 글씨 이제 방향인데, 첫 번째로는 이제 가로형을 한번 보면, 글씨가 이런 식으로 이제 가로로 나가는 거죠. 그런 것들이 뭐가 있느냐 하면 봅시다. 가나다라 마바사 같은 게 이제 가로형이 되죠. 가, 나, 다, 라, 마, 바. 뭐 이런 식으로 가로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세로형. 세로형의 글자가 방향이 세로로 되어 있는 형. 네, 이렇게 그런 세로로형으로 되어 있는 거는 뭐죠? 주로 으나 우, 우, 우유 이런 받침이겠죠. 구, 규, 뭐 이런 거. 또는 누나 뉴, 뭐 그러면 느니도 될 테고, 두, 뭐 르, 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부도 될 테고, 슈, 우, 이런 게 이제 세로형의 글씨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가로 받침형.
가로 받침형은 어떤 상태냐면 받침이 이제 클 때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가로 받침형 형태가 되는데, 이거는 이제 예를 들면 간, 간, 또 뭐 날, 뭐 그 다음에 담, 그 다음에 뭐 답 같은 거, 답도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람, 람발 람이라든가, 밤, 리을, 미음, 만, 또 밤, 맘, 이런 것들이 가로 받침형. 주로 받침은 모음 밑에 씁니다. 이 3이라고 쓸 때 요 자음과 모음이 있는데 니은은 요 사이에 이렇게 넣지만, 산이라고 이렇게 넣지만 다른 받침은 요 모음 밑에 씁니다. 이렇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캘리그래피는 요 두 가지만, 니은만 요 사이, 자음과 모음 사이고 나머지는 받침이 모음 밑에 가로형 받침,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로형 받침은 한번 볼게요. 세로형 받침. 받침 같은 경우는 쓰기가 상당히 좀 어렵겠죠. 이런 것들은 이제 글, 네, 글 아니면 숲, 또 뭐 옹 라든가, 그 다음에 를 같은 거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복 같은 것도 그렇고 전부 세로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춤도 그렇고 많죠. 족, 뭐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많습니다. 세로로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는 이제 복합형이 있어요. 복합형. 복합형은 상당히 획이 많죠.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주로 한번 봅시다. 웰, 웰, 쉐, 뭐 이렇게 이런 것들. 또는 웜, 옴 또는 뭐 권, 퀵 또는 뭐 튈, 맞죠? 훨씬 할 때 홀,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형에 들어가게 되죠. 주로 이제 이렇게 되면 이런 이제 하나씩 한번 써봅시다. 이 네모 안에 가지고 대표적인 거를 하나씩 한번 써보자고요. 한번 써보면 이제 가 같은 경우, 가 이렇게 되죠. 또 여기 구, 자, 이렇게 되고 있고, 뭐 간 같은 거는 이렇게. 네. 또 이건 글 같은 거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웰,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글씨가 써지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모양새가 글씨가 잘 나죠. 그래서 이제 한글에 이제 그 보면은 획의 초성, 중성, 종성 또는 뭐 확장, 변화되는 모습을 이제 보고 글씨의 이제 방향이 가로냐, 세로냐, 아니면 가로 받침이냐, 세로 받침이냐, 또는 복합형이냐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직접 써보시고 그 네모 안에 한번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문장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장은 잃어버린 하루를 찾기 위해 오늘도 걷고 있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글귀 중에 하나인데, 제가 걷는 걸 건강을 위해서 걷는 거를 아주 매일 10,000보씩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글귀가 저한테는 아주 많이 귀에 들어오는데 한번 써보기로 하겠습니다. 잃어버린 하루를 할 때, 이건 복합형이겠죠? 잃어, 이거는 가로형, 버린, 그 다음에 하루를 세로형, 찾기 위해 오늘도 걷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걸 봅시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복합형이네. 그죠? 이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또 이거는 세로형이 되고 가로받침은 이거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이렇게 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구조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보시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따박따박 쓸 때 얘기고, 이제 강조라든가 이제 받침을 길게 한다든가 뭐 할 때 이런 니은 같은 거는 좀 길게 하는 거죠. 한번 다시 한번 또 한번 써볼게요. 잃어버린 하루를 찾기 위해 오늘도 걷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제 이러한 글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도표를 한번 생각하고 글을 하나씩 하나씩 쓰면서 이 중에서도 이제 강조할 거, 이런 니은이라든가 이렇게 빼든가 차로 차자든 크게 쓴다든가 오자를 크게 쓴다든가 리을을 크게 쓴다든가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다자를 크게 쓴다든가 이런 것들을 좀 강조나 획을 달리해서 보기 좋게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길 부탁을 드리고, 오늘은 문장의 획의 변화, 그 다음에 가로형, 세로형, 방향, 이렇게 해서 이제 자음과 모음을 이렇게 합쳐 가지고 하나의 글자를 구성하는 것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